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무려 2조 원짜리 대형 프로젝트 성남시 은행주공아파트 재건축 이야기입니다. 이거 한마디로 건설사들한테는 로또 당첨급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두산건설이랑 포스코이앤씨가 진짜 끝장 승부를 펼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누가 최종 승자가 될지 지금부터 아주 재밌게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시면 안 되죠? 자, 먼저 이 프로젝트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난리냐? 성남시 은행주공아파트 재건축은 사업비 2조 원대, 공사비만 1조 2천억 원대. 위치도 끝내줘요. 성남 한복판, 거기다가 한번 재건축하면 3198가구짜리 대단지. 이거 그냥 서울이었으면 피가 벌써 몇 억씩 붙었겠죠? 재건축 끝나면 이 동네 부동산 가격이 확 오를 게 뻔하니까 조합원들도 진짜 신중하게 시공사 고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두산건설은 평당 공사비가 635만 원으로 가장 저렴합니다. 물가상승 반영 없이 공사비 고정으로 추가 분담금을 더 안 내도 되고요. 두산건설은 빠르고 싸게, 확실하게 이 전략으로 승부를 걸었어요. 포스코이앤씨 공사비는 평당 698만 원으로 비싼 편이에요. 공사기간은 59개월로 두산보다 깁니다. 대신 2,400억 원 무이자 지원으로 조합원 부담을 줄여줍니다. 포스코이앤씨는 돈은 좀 더 들지만 퀄리티랑 금융 혜택, 특화 설계로 차별화를 뒀어요. 자, 여러분, 공사비가 싼 게 좋은가? 아니면 퀄리티와 혜택이 좋은가? 벌써부터 고민되죠? 조합원들한테 어필하려고 두 건설사가 뭐든 다 하고 있어요. 두산건설, 가래떡 돌림. 어머, 어르신들한테 가래떡 한 박스씩 돌렸다고. 근데 이거 불법. 조합에서 바로 1차 경고. 그리고 두산건설이 사람이 미래다 이 문구 썼는데 사실 두산건설 지금 두산그룹 계열사 아니거든요. 조합 측에서 그룹 소속 아닌 거 확실하게 알리라. 또 경고. 국토부 규정에 따르면 이런 홍보 위반 3번 하면 입찰 무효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합도 너무 과열되면 안 된다 하고 긴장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제일 궁금한 거. 재건축 끝나면 얼마나 좋아지냐? 주거 환경 대폭 업그레이드. 낡은 아파트가 고급 주거단지로 변신. 커뮤니티 시설, 조경, 최신 트렌드 적용. 부동산 가치 상승. 지금보다 최소 2030% 상승 예상. 성남이 원래 핫한데 여기에 재건축 프리미엄까지. 교통과 인프라 대폭 개선. 8호선 연장, GTX 노선까지. 쇼핑몰, 병원, 공원 등 생활편의 시설 확충. 와, 이거 입주만 하면 그냥 성남의 랜드마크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 들어갑니다. 두산건설. 공사비 싸고 635만원. 공사기간 짧고 51개월. 물가 상승 걱정 없고 고정 공사비.
포스코이앤씨 공사비 좀 비싸고 698만원. 공사기간 길지만 59개월. 특화 설계 2,400억 무이자 지원. 이제 16일 조합 총회에서 최종 시공사가 결정됩니다. 과연 성남시 은행주공아파트를 짓게 될 건설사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나요? 댓글로 두산 vs 포스코 여러분의 선택을 알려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